안녕하세요. 집꾸미기 스타일리스트 스텔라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집은 G9 스타일링 이벤트에 당첨되신 작은 원룸에 있는 여성분의 집이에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스타일링이 끝난 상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. 원래 이 침대는 화장대랑 선반 여기 있는 공간에 이렇게 바닥에 그냥 펼쳐져 있었어요. 모든 가구가 이제 바닥에 배치되어 있었고 이 공간을 제대로 활용을 잘 하시지 못하고 계셔서 스타일링을 신청해 주셨더라고요.
집꾸미기.